반갑습니다. 내 가족의 사건처럼 하나하나 최선을 다하는 법무법인 이현입니다. 누구나 법적 문제가 생기면 심적으로나 경제적으로 큰 부담을 갖게 됩니다. 혼자서 해결해 보려 하겠지만 만족스러운 결과를 이끌어내기가 쉽지 않죠. 여러분의 정신적인 고통, 금전적인 어려움을 이해하며 무료 법률 상담 시스템을 통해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의뢰인의 문제는 하나의 사건이 아니라 한 사람의 삶이라는 마음으로 면밀하게 분석하여 해결의 실마리를 찾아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주제인 전세금 반환 내용증명서에 대하여 함께 알아볼까요? 임대차 계약이 만료되면 임대인은 임차인에게 전세금을 반환하는 의무를 다해야 합니다. 그런데 임대인이 세입자를 구하기까지 전세금을 줄 수 없다거나 그 밖의 이유로 이행을 하지 않는다면 세입자 쪽에서도 가만히 기다리고 있을 수만은 없는데요. 이때 필요한 것이 바로 전세금 반환 내용증명서입니다. 내용증명이라고 부르는 이것은 우편물의 내용인 문서를 등본에 의하여 증명하는 제도로 일반적으로 손해배상 청구, 계약 해지 통보 등의 용도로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내용증명의 기능은 증거 보전의 필요가 있을 경우와 또 하나는 채무자에게 심리적인 압박감을 주는 효과가 있는데, 이것을 보내는 것만 가지고는 법률상의 효력이 발생하는 것은 아니지만 어떤 내용의 독촉이 있었다는 사실을 증거로 확보하고자 할 때 사실에 대한 증거가 남는 것입니다. 해지 통보를 내용증명으로 해두는 것이 가장 안전하지만 상대방이 송달받지 않는 경우를 대비해 문자메시지 등으로 증거자료를 보완해둘 필요가 있습니다. 내용증명을 작성할 때 내용은 간결 명료하게 요점만을 기재하고 이를 발송할 시에는 반드시 등기 우편으로 발송해야 합니다. 개인이 발송하는 것보다는 법무법인의 이름을 통해 내용증명을 발송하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특별히 정해진 양식은 없지만 임대인의 인적사항과 주소, 계약 만료일, 전세금 액수, 계약 연장 의사가 없고 보증금 반환을 요구한다는 내용이 들어가야 합니다. 또한 이러한 요구사항이 이행되지 않을 경우 법적 절차를 진행할 예정이며 이로 인한 비용은 모두 상대방이 부담하게 될 것이라는 사실을 분명히 적도록 합니다. 이렇게 내용증명서를 보내면 대개 심리적인 압박을 받은 집주인이 소송 전에 전세금을 돌려주는 경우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전세금 반환 소송 절차를 밟아야 합니다. 이는 간단히 분석될 문제가 아닌 경우들이 대부분이므로 꼭 법률적인 상담을 받아보는 것이 현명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능한 한 긴 싸움이 되지 않도록 최대한 빠르게 조치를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미루면 미룰수록 사건에 대한 난이도가 높아질 수도 있기 때문이지요. 가벼운 병도 방치를 하면 상당히 무거운 병이 되듯이 이 또한 역시 사전에 바로 잡으셔야만 간단한 조치로도 해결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골머리를 앓고 계신 그 사안, 저희 법무법인 이현에게 알려주세요. 무료로 제공해드리는 법률 서비스를 통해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드리겠습니다. 간혹 무료 법률 상담이라고 쓰여있어 변호사가 아닌 사무장 등과 상담하는 줄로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는 전혀 아니며 저희 법무법인 이현은 변호사와 일대일로 상담이 이루어진다는 점을 다시 한번 꼭 알려드립니다. 저희는 하나의 분야가 아닌 민사, 형사, 가사뿐만 아니라 비송사건 등 모든 것을 추구하고 있는 종합 로펌입니다. 가장 궁금해하시는 사건의 해결 가능성과 해결의 키포인트, 예상되는 문제점과 해결 방안 등을 총망라하여 종합적인 시각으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보다 정확한 상담을 위해 전국 무료 상담 접수를 먼저 실시하오니 해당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먼저 연락을 주시면 친절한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넷으로 법무법인 이현을 검색 후 홈페이지를 살펴보시고 와도 좋습니다. 언제나 의뢰인이 처한 상황을 이해하며 그 입장에서 생각하겠습니다. 저희는 법무법인 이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